안녕하십니까? 진실을 파헤치는 각시탈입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의 출근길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노조가 총파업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표면적으로 내세운 이유는 그럴싸합니다. 임금 인상 그리고 인력 확충, 안전을 위해서라면, 그리고 노동자의 정당한 권리를 위해서라면 우리는 기꺼이 불편을 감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번 파업의 진짜 목적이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번 파업의 핵심 쟁점 뒤에는 해고된 노조 간부 서른네 명의 복직 요구가 숨어 있다는 의혹이 짙습니다. 도대체 이들은 왜 해고되었을까요? 회사의 부당한 탄압 때문이었을까요? 팩트는 전혀 다릅니다. 이들은 근로시간 면제 제도, 즉 타임오프제를 악용했습니다. 노조 활동을 하라고 보장해 준 시간에 강원도 양양으로 서핑을 하러 갔습니다. 심지어 어떤 간부는 일 년에 무려 이백 일 가까이 무단결근을 하고도 월급을 꼬박꼬박 챙겨갔습니다. 이건 노동자가 아니라 사실상 세금을 갉아먹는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 사측은 원칙대로 이들을 파면하고 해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노조는 시민의 발을 묶어가며 이 명백한 비위 행위자들을 다시 살려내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단순히 노사 갈등으로 봐선 안 됩니다. 이건 구조적인 도덕적 해이입니다. 묵묵히 성실하게 일하는 대다수 일반 역무원과 정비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보다 특권을 누리다 적발된 소수 간부들의 철밥통을 지키는 것이 우선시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약자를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행태는 시민을 볼모로 잡고 자신들의 기득권 카르텔을 수호하는 이익 집단으로 전락했음을 보여줍니다. 근무 태만자를 보호하기 위한 파업. 과연 이것이 동료 노동자들에게 떳떳한 일입니까? 그리고 매일 지옥철에 몸을 싣는 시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명분입니까? 명분 없는 투쟁은 폭력일 뿐입니다. 노조가 지켜야 할 것은 부패한 간부의 자리가 아니라 노동운동의 도덕성과 시민의 신뢰여야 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명확합니다. 각시탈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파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가감 없는 의견을 남겨주십시오.